저는 십이 년 동안 세계적인 다단계 회사 여섯 군데에서 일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연히 다단계라는 것을 만나 부자의 꿈을 꾸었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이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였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저는 처절하게 실패했습니다. 대체 왜 실패했을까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들의 제품을 사용했지만 재구매가 자연스럽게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재구매가 되지 않는 상품으로는 네트워크 마케팅이 어렵다는 것을 그때서야 알게 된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애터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다시는 안 하겠다고 다짐했지만 한 번만 들어보고 아니면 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설명을 들으러 갔다가 애터미의 놀라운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십이 년간의 다단계 실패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만의 기준으로 애터미를 검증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이상 모든 세미나에 참여하고 혼자 끊임없이 검색하며 내린 결론은 이 회사는 안 될 수가 없다, 무조건 된다 였습니다. 가장 궁금했던 것은 바로 경영자였습니다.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경영자의 마음이 변하면 소용없으니까요. 박한길 회장님께서 왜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을 고집하시는지, 왜 가입비, 진입비, 유지비용 없이 바이너리 무한단계 수당 체계를 만들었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바로 시스템이었습니다. 제가 경험했던 세계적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은 모든 시스템이 성공자 위주로 되어 있었습니다. 성공하면 자기만의 시스템을 운영해야 하는 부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애터미는 달랐습니다. 회사에서 모든 시스템을 전적으로 운영한다는 것에 가장 많은 점수를 줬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회사가 모든 시스템을 전적으로 운영하는 곳은 애터미가 유일하다고 자부합니다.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회사가 모든 것을 다 해주니 감사할 따름이었습니다. 품질, 가격, 회원수 증가, 수당 지급, 전 세계 확장까지 이 모든 것이 십육 년 역사 동안 단 하나도 처음 봤던 모습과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돈 문제가 해결되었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전 세계를 다니며 친구를 만들었습니다. 과거에는 보잘것없었던 제가 이제는 다단계로 돈 버는 사람이 어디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제가 있습니다. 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애터미를 반드시 알아보십시오. 경영자가 어떤 분인지, 제품이 어떤지, 가격은 어떤지, 수당 체계는 어떤지, 시스템은 어떤지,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이 모든 것을 알아보시면 이미 성공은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도 애터미를 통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행복을 나누어주는 행복 전도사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까지 애터미 이영균 크라운 마스터의 성공 스토리를 들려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애터미 성공 스토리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애터미 회원 가입은 똑똑한식품 누르고 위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